안녕하세요. 주식하는 개발자 퍼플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는 기대 수익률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기억하시나요? 기대 수익률이란 바로 R배수의 평균이라는 거, 그리고 이를 통해 우리는 자신의 거래 시스템이 얼마나 좋은지, 즉 시스템의 질을 평가할 수 있다는 사실도 배웠죠. 특히 시스템의 품질을 측정하는 방법으로 R배수의 평균을 R배수의 표준 편차로 나누는 방법까지 살펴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표준 편차가 뭐였죠? 바로 여러분의 거래 수익이 얼마나 변동성이 있는지를 나타내는 수치입니다. 변동성이 크다는 건 그만큼 리스크도 크다는 의미죠. 그래서 이 비율, 즉 품질 지수가 높다는 건 더 높은 수익을 더 낮은 변동성으로 달성했다는 뜻이 되는 거죠. 이런 과정을 통해 여러분은 자신의 거래 시스템의 품질을 정량적으로 한눈에 볼 수 있게 됩니다. 만약 결과가 그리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여기서 멈추지 않고 전략을 조정해 보는 거죠. 리스크를 어떻게 관리할지, 수익성을 어떻게 더 끌어올릴지에 대한 기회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바로 그 이야기, 거래 시스템의 품질을 더욱 향상시키는 방법과 그 과정에서 중요한 개념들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의 거래 전략이 한 단계 더 성장할 수 있는 기회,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죠. 이제 거래 시스템에서 승률이라는 주제와 그 중요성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승률이란 우리가 거래할 때 얼마나 많이 이기는지를 나타내는 비율인데, 이걸 이해하기 쉽게 만들기 위해 좀 더 재미있는 비유와 사례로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승률이란 정확히 무엇일까요? 여러분이 100번의 거래를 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 중에서 60번을 이겼다면 여러분의 승률은 60%라고 할 수 있겠죠. 이건 간단히 말해서 우리가 얼마나 자주 승리하는지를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이제 승률의 중요성을 좀 더 재미있게 이해하려면 축구 경기를 생각해 보세요. 한 팀이 시즌 동안 30경기를 했다고 가정해 볼게요. 이 팀이 20경기를 이기고 10번의 경기를 졌다면 이 팀의 승률은 66.7%가 되겠죠. 이처럼 높은 승률을 가지고 있다면 우리는 이 팀을 강팀이라고 부를 것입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경기에서 승리를 거두었으니까요.
거래에서도 승률이 높다는 것은 우리가 더 자주 이긴다는 의미죠. 하지만 승률만으로는 모든 것을 판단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승률이 아무리 높아도 한 번의 큰 손실이 전체 수익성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보자면 여러분이 10번의 거래를 했고 그 중에 8번을 이겼다고 해보세요. 승률은 무려 80%입니다. 하지만 이긴 거래에서는 평균적으로 10,000원을 벌었지만 진 거래에서는 각각 5만 원씩 손해를 봤다면 결국 전체 수익은 마이너스가 됩니다. 즉, 승률은 높지만 큰 손실이 전체 수익을 망치는 상황이죠. 많은 분들이 승률만큼 중요한 게 바로 손익 비율이라는 사실을 잊고 계실 수도 있는데요. 손익 비율은 우리가 거래에서 얼마나 많은 위험을 감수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 위험에 대한 보상이 얼마나 되는지를 나타내주는 아주 중요한 지표랍니다. 이 말은 단순히 승률이 높다고 해서 모든 것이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우리는 승률과 함께 손익 비율을 고려해 거래 전략을 평가해야만 전체적인 수익성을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어요. 이 개념을 좀 더 이해하기 쉽게 체스 게임에 비유를 해볼게요. 여러분이 상대방의 말을 잡기 위해 자신의 말을 어느 정도 위험에 노출시킬지 고민하는 것처럼 높은 보상을 얻기 위해 너무 많은 위험을 감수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죠. 하지만 너무 조심만 하다 보면 큰 보상을 얻기 힘들어지는 거랑 같아요. 실제 거래에서는 어떻게 적용되는지 한번 볼까요? 예를 들어 거래자 A와 B가 있어요. 거래자 A는 손익 비율을 1대 3으로 설정해 1 단위를 잃을 위험을 감수하고 대신 3 단위의 이익을 기대해요. 반면 거래자 B는 손익 비율을 1대 1로 설정해 1 단위를 잃을 위험을 감수하면서 1 단위의 이익을 기대하죠. 이렇게 보면 손익 비율은 거래자가 어느 정도의 큰 이익을 추구하며 그 이익을 얻기 위해 얼마나 많은 손실을 감수할 준비가 되어 있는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손익 비율이 높은 전략은 높은 수익을 약속하지만 더 큰 위험도 감수해야 하고요. 반대로 낮은 손익 비율은 더 안정적이지만 수익률이 낮을 수 있죠. 결국 거래 전략의 성공은 적절한 균형을 찾는 데 있어요. 너무 공격적이거나 너무 보수적인 전략은 장기적으로 비효율적일 수 있으니까요. 각자의 위험 감수 능력과 수익 목표에 맞는 손익 비율을 찾아서 거래 전략을 최적화하고 장기적인 수익성을 높이는 것이 중요하겠죠. 계속해서 투자와 트레이딩 세계에서 정말 중요한 개념 하나를 함께 알아보려고 해요. 바로 MDD, 즉 최대 낙폭에 대해서인데요. 이게 뭔지, 왜 중요한지, 그리고 우리가 투자할 때 이걸 어떻게 활용해야 하는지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MDD는 Maximum Drawdown의 약자로 간단히 말해서 우리가 투자한 자산이 최고점에서 얼마나 많이 떨어졌는지를 나타내는 지표예요.
이걸 좀 더 쉽게 이해하기 위해 가상의 투자 상황을 한번 가정해 볼게요. 처음에 우리가 10만 달러를 투자했다고 합시다. 그리고 이 투자가 잘 되어서 자산이 15만 달러까지 올라갔어요. 하지만 여러 이유로 자산 가치가 떨어져서 9만 달러까지 내려갔다고 해볼게요. 이 상황에서 우리의 MDD는 얼마일까요? 바로 6만 달러죠. 퍼센트로 따지면 40%가 되겠네요. 자, 그럼 이 MDD가 왜 중요할까요? 높은 MDD는 투자자로 하여금 큰 심리적 부담을 줄 수 있어요. 즉, 우리가 투자 결정을 내릴 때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거죠. 예를 들어 MDD가 50%인 전략을 사용한다면 자산 가치가 절반으로 줄어드는 상황을 겪을 수 있다는 건데 이건 분명히 많은 스트레스를 줄 거예요. 또한 MDD는 우리가 사용하는 투자 전략의 회복 능력을 평가하는 데에도 도움을 줘요. MDD가 큰 전략은 회복하는 데 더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할 수 있으며 이는 장기적인 투자 성과에 중대한 영향을 미칠 수 있죠. 그래서 투자자들은 MDD를 통해 자신들의 투자 전략이 얼마나 안정적인지 그리고 어느 정도의 리스크를 감수할 수 있는지를 평가할 수 있어요. 이 정보를 바탕으로 우리는 더 나은 투자 결정을 내릴 수 있겠죠. 여러분, 오늘의 이야기를 통해 MDD의 중요성을 잘 이해하셨나요? 투자 세계는 정말 다양한 변수로 가득 차 있지만 이렇게 중요한 지표들을 잘 활용한다면 더 현명한 투자자가 될 수 있을 거예요. 마지막으로 거래 전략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방법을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앞서 배운 승률, 손익비, 그리고 MDD를 종합하여 어떻게 전략을 개선해 나갈 수 있는지 저와 함께 차근차근 알아보도록 하죠. 첫 번째 단계는 데이터 수집이에요. 여러분의 거래 기록을 한데 모아서 각 거래의 결과, 거래 규모, 거래 시간 등을 정리해 봅시다. 이 정보들이 바로 우리의 출발점이 될 거예요. 다음은 지표 계산이죠. 앞서 언급한 승률, 손익비, 그리고 MDD를 계산해 보죠. 이 지표들이 우리 거래 전략의 현재 성능을 가늠하는 기준이 될 거예요. 이제 성과 분석 단계예요. 이 지표들을 분석해서 우리 거래 전략의 강점과 약점을 파악해 봅시다. 예를 들어 승률이 높은데 손익비가 낮다면 몇 번의 큰 손실이 이익을 다 먹어버릴 위험이 있어요. 반대로 승률은 낮지만 손익비가 높다면 소수의 큰 이익으로 손실을 만회할 수 있답니다. 전략 조정 단계에서는 분석 결과를 바탕으로 전략의 어떤 부분을 조정할지 결정해요. 승률을 높이기 위해 진입 신호를 좀 더 엄격하게 설정할 수도 있고 손익비를 개선하기 위해 이익 실현 목표를 조정할 수도 있어요.
이제 개선된 전략을 테스트해보고 평가해볼 시간이에요. 시뮬레이션을 통하거나 실제 거래를 소규모로 진행해보며 개선된 전략의 효과를 평가해봅니다. 마지막으로 반복적 개선이에요. 전략의 성과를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며 필요에 따라 추가 조정을 통해 거래 전략을 점점 더 개선해 나가야 해요. 이 과정을 통해 여러분의 거래 전략이 점점 더 효율적으로 변모하는 걸 경험할 수 있을 거예요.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투자 여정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며 다음 시간에 더 유용한 정보로 찾아뵐게요.